오 비비제 매니야. 이게 잠시만요. 이게 영상이 같이 플레이가 잘 돼야 되는데. 연습을 아 모르겠지만 해볼게요 같이 나올 수 있나요? 영상이랑 노래랑 네 가볼게요 5번 손 4번 손 어, 1번 손 1번 어, 다시 3번 손 아니 3번으로 저도 5번 나올지 수요 5번? 5번으로 하요 되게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. 내가 나도 이런 말 하기 싫은데. <laughs> 아니, 저도 이제 찾아서 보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게, 이거, 이거. 네. 해볼게요. 도전! 뭐? 3번! 3번, 4번, 3번, 3번손4번손1번손 3번 다시 3번, 손번번이 많은 것 같아. 3번 한번더 보라고요? 연습할 시간 주는 거예요. 알았어. 요한번 다시 볼게요. <laughs> 요거 배터리 한 번만 갈고 갈게요. 잠시만요. 문제가 살짝 생겨서.